아름다운 언니, 멋진 오빠들 만나서 행복한 여자, 한평 양반 한평떡 큰딸 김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반가우시면 손을 한번 올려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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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천천히 숨 한번 쉬시고요. 뱉고, 천천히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저는 웃음치료 강사 김선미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침은 드셨죠? 그럼 우리 한번 소화 한번 시켜볼까요? 자, 손을 쫙 펴보세요. 손가락에 좀 더 힘을 주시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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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를 넣어서 해볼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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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자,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자, 손바닥 박수예요. 손바닥 박수는 우리 아침 식사하시고 아이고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지 하지 마시고 손을 쫙 펴시고 이 손바닥만 만나면 오장육부, 그 중에서 우리 소화기관에 좋아요. 그리고 당뇨 예방에도 좋아요. 아이고 소화가 안 된다 하지 마시고 무슨 박수 하시라고요? 그렇죠. 손바닥 박수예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자, 주먹 한번 쥐시고 자, 주먹을 꽉 쥐어보시겠습니다. 당당하게 살자. 어떻게 살라고요? 당당하게 살자. 하루하루 우리가 남은 인생 중에 가장 젊은 날은 언제인 줄 아세요? 자, 바로 지금이에요. 언제라고요? 지금. 자, 당당하게 살고 싶다. 나는 지금이 가장 아름답고 멋지다 하신 분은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어떻게 살자고요? 당당하게 살자. 자, 당당하게 살고 싶으면 이게 어떤 게 당당한가? 아침에 자, 기지개 피고 일어나셔서 아가가가가가가 하지 마시고, 자, 기지개를 딱 펴시고 오늘도 다 같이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자, 처음부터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시작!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내 스스로 내 자신이 좋은 일만 있을 거야 하고 외쳐주면요, 우리 몸은 그걸 기억을 해요. 그래서 좋은 일이 뭘까 찾게 돼요. 그래서 좀 더 웃게 되고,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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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이 쑤셔 하고 얘기하다 보면 우리 몸은 또 그거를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요? 맞아요. 자꾸 아프고 쑤신 걸 찾아요. 우리 그럴 필요 있나요? 가장 젊은 오늘을 이왕이면, 자, 오늘도 다 같이 시작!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자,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생각하시면 입꼬리를 살짝 올리시고, 자, 눈도 살짝 웃으시고, 손은 자꾸 박수를 쳐주셔야 혈액순환이 되잖아요. 그래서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우리 매일 좋은 일만 있잖아요. 자, 손을 딱 펴시고, 자, 거울을 한번 딱 펴시고, 저랑 같이 해줄게요. 이만하면, 이만하면 됐지. 다시 손을 딱 펴시고, 이만하면, 이만하면 됐지. 얼마나 잘생겼어요. 얼마나 아름다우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자, 엄지 한번 딱 세우시고, 엄지 힘을 주시고 주시고, 자, 내가 최고. 누가 최고라고요? 내가 최고예요. 내가 존재해야 세상은 존재하거든요. 자, 엄지 한번 세우시고, 내가 최고, 내가 최고, 내가 최고. 누가 최고라고요? 내가 최고예요. 자, 내가 최고이신 분 다시 거울 한번 쫙 펴시고, 이만하면 됐지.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만하면 됐지. 이 정도 아름다우면 됐지. 이 정도 멋지면 됐지. 다 같이 시작! 이만하면 됐지. 이렇게 아름다우면 됐지. 이만큼 멋지면 됐지. 내 스스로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내 자신부터 나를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자, 지금 볼 수 있죠. 이렇게 들을 수 있죠. 얼마나 멋져요. 그리고 우리가 이만큼 생활을 하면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가끔 잘 안 들릴 때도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조금 덜 들어도 돼요. 왜냐? 우리는 열심히 살아왔고 모든 걸 다 듣고 모든 걸 다 기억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너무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는요, 가끔은 깜빡깜빡도 해요. 그렇지만 깜빡깜빡한 사람도 나고 기억력이 좋은 사람도 나예요. 그러면 내가 나본데 칭찬을 해줄게요. 자, 딱 보고 제 몸매 어떠세요? 전 항상 제가 표준이에요. 저보다 찐 사람은 살이 찐 거고 저보다 날씬한 사람은 빼빼한 거예요.
거울을 보고 아이고 어쩔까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받아들인다고요? 있는 그대로의 나. 자, 손 한번 비벼보시고 딱 거울 한번 딱 해볼게요. 자, 거울아 거울아 시작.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은 누구니? 누구니? 그건 바로 나. 그건 바로 나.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은 바로 나예요. 그러면 코로나 있다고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집에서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왜? 나는 아름답고 멋진데 가만히 앉아서 누워서 TV만 보면서 지내는 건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자, 일단 일어나셔서 물 한 모금 꺼내서 드시고 다시 거울을 보고 이만하면 됐지 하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다 소화가 좀 안 된다 하면 우리 아까 했던 손바닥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 무슨 박수라고요? 손바닥 박수. 아, 선생님 그러면 아가가가가가가 등짝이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는 조금 아프기도 해. 저도 살짝 아프기도 해. 한평떡을 조금 닮아서. 자, 손바닥으로 손등을 아유 이쁘다 하고 만져줄게요. 자, 아우 이쁘다. 반대손도 아우 이쁘다. 다시 반대손. 아우 너 참 고생 많이 했다. 수고했다. 얘기도 해주세요. 그래 너 참 고생 많이 했다. 주름은 보지 말고 아무도 안 봐 언니. 오빠 아무도 주름은 안 봐. 그냥 내 손 칭찬 좀 해주세요. 어이구 고생했다. 나 만나서 고생했다. 그렇지만 고맙다. 자, 고마운 나한테 오른손바닥으로 오른손등을 자, 하, 하를 넣어볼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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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손 바꿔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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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이 손등을 쳤다 해서 손등 박수예요. 무슨 박수라고요? 손등 박수. 우리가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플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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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또 아픈 소리를 우리 몸이 기억해요. 이왕이면 웃음을 기억하기 좀 좋잖아요. 엄마 아빠를 제가 작년에 한 100일 모시면서 느낀 거예요. 확실히 아이고 소리를 않고 할 때마다 손등 박수를 치다 보니 그 통증을 확실히 줄어들게 덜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언니 오빠들한테 꼭 이 말씀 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무슨 박수? 손등 박수예요. 그러면 선생님 왜 이렇게 빨리 치셔요 하는데 제가 승질이 급해서 그래요. 천천히 치셔도 돼요. 세워라 대워라 하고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안 하신 것보다는 훨 좋잖아요. 그냥 움직이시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아프다고 하지 않아도 내 몸은 아픈 줄 알아요. 그렇지만 내가 손등 박수를 해주면 조금 덜 아프다는 거죠. 언니! 아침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저는 북어국 끓여 먹었어요. 술 마셨냐고요? <laughs> 아니요. 북어를 주셔가지고 그냥 해 먹었어요. 우리는 식사를 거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 몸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려면 귀찮아도 식사는 꼭 하셔요. 그리고 매일 가던 곳만 가지 마시고 이쪽 길로 갔다 그러면 저쪽 길로도 한번 가보시고 내 생각을 자꾸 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일어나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전화기도 있고 내 아들, 딸한테도 전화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럴 때 전화할 때 아프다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잘 지내냐. 내가 아프다고 하지 않아도 자식들은 다 알아. 그렇지만 아주 몰라도 서운해할 필요는 없어요. 왜? 내 자식들은 건강하니까. 건강해서 모르는 거예요. 이왕이면 건강해서 몰라도 서운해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아, 난 좀 우울하다 그럴 땐 우리 젊었을 때 20대 있었잖아요. 새마을 운동도 하고 일본 말이지만 울룩도 하고 우리 이제 내과에 청소도 해주고 우린 그거 다 봉사했어요. 우리 지금 젊은 친구들이 이만큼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는 누구 덕인 줄 아세요? 바로 멋진 오빠, 아름다운 언니들 덕분이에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아무리 잘났다 하고 뛰어다니고 하더라도 우리는 느리게 천천히 걷더라도 잘난 사람은 바로 언니 오빠예요. 누구라고요? 언니 오빠. 자, 그 말이 맞다 생각하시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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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자, 숨 한번 쉬시고 뱉고.
자, 주먹 한번 딱 치시고. 내가 제일 잘났어. 누가 제일 잘났다고요? 내가 제일 잘났어. 자, 제일 잘나신 분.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제가 왜 손을 많이 움직이냐면요. 우리가 일단은 몸을 전체로 움직이려면 조금 힘들기도 하잖아요. 일단 손부터 움직여주세요. 어디부터 움직이자고요? 손부터. 그럼 제가 왜 허벅지를 때렸을까요? 우리 노폐물이 이 허벅지 쪽으로 많이 모이고요. 우리 겨드랑이에 많이 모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자꾸 건드려줘야 돼요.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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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허벅지 안쪽으로 해줄 거예요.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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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겨드랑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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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이거를 TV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손을 같이 비벼주시고요. 자, 손등도 한번 비벼주시고, 반대쪽 손도 비벼주시고, 자, 손을 딱 모아보세요. 자, 살짝 틀어주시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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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당당하게 살려면 일단 감사를 알아야 돼요. 자, 다 같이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할까요? 어메, 저는 감사할 게 없는데. 그러지 마시고 지금 이 화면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고, 자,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잖아요. 자, 눈한테 감사하고 귀한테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요? 또 뭐가 감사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감사한지. 우리가 아침을 먹었죠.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요? 우리가 햇살을 이렇게 쬐 수 있죠. 햇빛을 쬐 수 있는 것도 감사해요. 자, 그러면 우리 숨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숨 쉴 수 있는 것. 자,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요?
자, 멋진 몸매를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멋진 몸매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멋진 몸매가 감사합니다. 그럼 또 뭐가 감사할까요? 선생님 뭐가 감사하세요? 선생님 뭐가 감사하세요?
건강이요.
선생님은 건강해서 감사하대요. 다 같이 시작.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요? 자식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작. 자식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해요? 살아있어서 감사해요. 시작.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꾸 찾아보는 거예요. 감사할 일들. 뭐가 감사한지. 가끔 내가 감사할 일이 없다 생각하면 모든 게 감사하지가 않은데 내가 감사하다 생각하면 그 모든 게 또 감사해져요. 당당하게 살고 싶으면 나를 칭찬하고 또 나 자신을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모르겠다 그러면 찾아보시는 거예요. 왜? 우리는 젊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살 날 중에 지금이 가장 젊다고 했잖아요. 가장 젊은 날 언니 오빠들 만나서 전 너무 감사해요. 어젯밤에 언니 오빠들한테 이렇게 인사할 수 있다고 해서 설레서 제가 잠을 못 잤잖아요. 눈이 조금 살짝 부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조금 부었어. 때마침 한평댁이 전화를 했어요. 사랑한다 하고 전화하셨어요. 우린 매일 사랑한다 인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마, 저도 엄마 사랑해 했더니 우리 엄마 너무 좋아하세요. 자, 우리 자식들한테 한번 전화할게요. 여보세요, 그리요. 다 같이 시작. 여보세요, 그리요. 우리 딸이냐? 시작. 여보세요, 그리요. 우리 딸이냐? 우리 아들이냐? 다 같이 시작. 우리 아들이냐? 전화를 걸었을 때 아프단 소리보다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처음에는 조금 서먹하기도 하는데 자식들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하시면 돼요. 누가 먼저 한다고요? 언니 오빠들이 하시면 돼요. 자, 우리 아들 사랑한다. 시작. 우리 아들 사랑한다. 시작. 우리 아들 사랑해. 시작. 우리 아들 사랑해. 자, 이번엔 딸한테 해볼게요. 자, 우리 딸 사랑해. 시작. 우리 딸 사랑해. 자, 세 번 해볼게요. 우리 딸 사랑해. 우리 딸 사랑해. 우리 딸 사랑해. 이렇게 사랑한다고 자꾸 얘기해 주세요. 처음에는 어머 계속 쓰셨으면 괜찮은데 처음 쓰시면 우리 엄마 아빠 웬일이요 하지만 듣다 보면 자식들은 그만큼 좋은 말이 없어요.
내가 먼저 해주는 거예요. 누가 먼저 해준다고요? 내가 먼저. 언니 오빠들이 먼저 해주는 거예요. 사랑한다 말하고 일단 나를 칭찬했죠? 그리고 우리 딸들을 칭찬해주고 우리 아들 칭찬, 며느리 사위들을 칭찬해주는 거예요. 손자 손주를 칭찬해주고 그냥 보이는 대로 칭찬하시면 돼요. 그냥 우리 딸이 이쁜 스카프를 하고 왔다. 어머, 스카프가 우리 딸이 하니까 딱이네 하고 그거부터 시작하다 보면 멋있어지고 멋있어진 아들도 보이고 사위도 보이고요. 예뻐진 우리 딸도 보이고 며느리도 보여요. 칭찬은 나 스스로 내 자신부터 해주는 거예요. 누구부터 해준다고요? 언니, 오빠들 먼저 해주는 거예요. 다시 엄지, 딱 엄지 세우면 뭘 해야 될까요? 아까 했죠? 내가 최고. 자, 시작. 내가 최고. 내가 최고. 하루에 100번 정도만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100번을 어떻게 세냐. 드라마 하나 끝날 때까지 그냥 하시면 돼요. 드라마보다 내가 최고다 하시고 또 내가 최고 하다가 드라마 보시고. 자, 내가 최고, 너도 최고. 옆에 친구가 있다. 그럼 너도 최고. 누구한테 해준다고요? 너도 최고. 너도 최고라고 친구한테 말하지만 이 손가락은 누굴 가르치냐면요, 바로 나를 가르치고 있어요. 옆에 친구나 옆 사람, 아들, 딸한테 최고라고 해주면 결국은 그 최고는 나한테 와요. 누구한테 온다고요? 바로 나한테 와요. 자, 그러면 우리 딸이 왔다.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우리 딸 최고. 시작. 우리 딸 최고. 아들이 왔어요. 우리 아들 최고. 자, 우리 아들 최고. 한 번 더 해줄까요? 우리 아들 최고. 그 중에서 누가 최고라고요? 자, 두두두두두두 바로 나. 누구요? 바로 나. 내가 항상 최고란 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왜? 나이가 먹었더라도 주름이 생기더라도 피부가 거칠더라도 나 자신이에요. 우리도 젊었을 때는 아이고 요즘 20대 애들보다 더 피부 좋았어. 20대 애들도 미스 코리아도 나이가 먹으면 우리보다 더 안 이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냥 항상 나가 제일 좋다, 내가 제일 아름답다, 내 자신한테 자꾸 칭찬을 해주세요. 그리고 좀 더 건강하고 싶으시면 그냥 누워서 아이고 건강해야 되는데 해봐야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요. 일단은 건강해지고 싶으시면 자리에서 일어나셔야 돼요. 일어나셔서 그냥 박수도 치시고 칭찬도 하시고 자식한테 전화도 걸고 그리고 거울을 보고 이만하면 됐지 칭찬부터 하셔요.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칭찬부터.
자, 아침에 일어나셔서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하시면 저녁에 주무실 때는 어찌해야 될까요? 모든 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저녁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저녁에 오늘 하루 어떤 일이 가장 감사했나 주무시기 전에 딱 이불 속에 들어가셔서 감사한 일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렇게 지금 잠을 잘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거예요. 어떤 걸 감사하시다고요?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다는 거. 정말 아프면 잠을 못 자잖아요. 잠을 잘 자는 거 역시도 감사해요. 근데 중간에 잠을 나는 자꾸 깬다. 그냥 그것도 받아들이세요. 왜 잠이 안 오지 안 오지 하다 보면 우리 뇌는 또 우리 몸은 그걸 또 기억을 해서 자꾸 잠을 설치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자, 주무시기 전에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장 감사한 일이 뭐냐 생각해 보세요. 저는 오늘 가장 감사한 일이 뭐였냐면 바로 아름다운 언니들과 멋진 오빠들을 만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는 밤에 그 감사를 꼭 해줄 거예요. 언니 오빠들도 자, 주먹 한번 딱 쥐시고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다시 당당하게 살자. 하루에 10번은 좀 해주세요. 몇 번이라고요? 10번은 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시작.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거울을 딱 보시고 다 같이 이만하면 됐지. 시작. 이만하면 됐지. 시작. 이만하면 됐지. 그리고 움직이시고 칭찬을 하나 해주세요. 내가 최고. 시작. 내가 최고. 너도 최고. 너도 최고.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했던 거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아들, 딸에 전화했을 때 사랑해, 사랑한다 꼭 해주세요. 잘 안 되시면 하루에 10번, 100번 연습해 보셔요. 자, 오늘 언니 오빠를 만나서 행복한 여자 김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